자, 그러면 우리가 이 다음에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어, 우리가 파일 시스템을 어떻게 접근을 할 것인지, 어떻게 다룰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우리가 운영체제 오에스 모듈을 이용을 하면 여러분들의 어떤 운영체제와 관련된 그런 명령이라든가 어떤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을 텐데, 자, 우선 그 오에스라고 하는 모듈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서 파일 시스템 접근하는 그러한 함수와 변수들을 가지고 파일 시스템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에스 모듈은 자, 운영체제와 관련된 그러한 파이썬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모듈입니다. 자, 그래서 이 오에스라고 하는 모듈을 이용을 하면 여러 가지 그러한 기능들 중에서 파일 시스템 접근을 하기 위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로 어, 여러분들이 이러한 그 파일 시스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우리가 이미 살펴본 바와 같이 모듈을 import를 하신 후에 오에스 거기에서 제공되는 그 오에스라고 하는 모듈에서 제공되는 함수와 변수명 접근을 통해서 파일 시스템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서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인 앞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그런 함수일 텐데, 자, 오에스 모듈에 보면 listdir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함수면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rgument로 디렉토리를 지정해 줄 수 있는데, 디렉토리를 지정을 하게 되면 그 디렉토리에 있는 지정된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명들과 디렉토리명들을 출력을 해주는 그러한 함수가 바로 listdir이라는 함수입니다. 그런데 argument를 넘겨주지 않으면, 그렇죠. 바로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명과 디렉토리명을 출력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렉토리를 지정할 수도 있고 생략할 수도 있는데, 생략하게 되면 현재 디렉토리를 바로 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디렉토리와 파일 목록을 출력해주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점을 찍어서 현재 디렉토리 위치를 지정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명과 디렉토리명을 출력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에스 점 listdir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필터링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여러 가지 여러 그런 어떤 파일들을 특정한 디렉토리에 저장이 되어 있을 때 그 중에서 내가 엑셀 파일들만 추출을 하고 싶거나 혹은 점 ipynb 파일들만 추출하고 싶거나 하는, 그래서 목록상에서 우리가 필터링 기능을 이용을 할 텐데, 바로 우리가 어, 필터링을 하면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listdir이라고 하는 함수는 파일명과 디렉토리명을 리스트 형태로 출력을 하기 때문에 list comprehension, 우리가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list comprehension을 이용을 하게 되면 어, 그 파일명과 디렉토리 명들을 출력을 할 때 필터링 기능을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해 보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그런 어떤 디렉토리명과 파일명들을 file underbar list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을 하고, 자, 이러한 list comprehension을 이용을 해서 점 아이피와이엔비로 끝나는 파일들만 다시 이렇게 file underbar 아이피와이엔비로 리스트로 담아서 필터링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한 내용들을 보면 점 아이피와이엔비 파일만 출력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 뭐 엑셀 파일만 출력을 하거나 혹은 뭐 에이치더블유피 파일만 출력을 하거나 아니면 이미지 파일만 출력을 하거나 하는 그런 필터링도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실 수 있고, 자, 그렇게 필터링된 파일명들을 가지고 파일을 읽거나 어떤 처리하는 용도로 쓰려고 할 때 이런 어떤 필터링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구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os 점 getcwd 함수는 현재 파이썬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위치, 디렉토리를 반환해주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os 점 getcwd 함수 호출하면 현재 이 Jupyter Lab ipynb 파일이 실행되는 현재 경로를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출력을 해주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 자, os 점 mkdir, makedir의 약자를 가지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디렉토리를 만들어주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디렉토리 명을 넣어주면 명을 넣어주면 현재 디렉토리 위치에 테스트라고 하는 디렉토리를 생성을 해주는 그러한 함수가 바로 mkdir이라고 하는 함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이 함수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그 파일 시스템 내에 특정한 파일을 지칭을 하기 위해서 혹은 어떤 경로들을 우리가 처리하는 데 있어서 리눅스나 아니면 윈도우즈 혹은 뭐 맥이나 이런 어떤 파일 시스템에 따라서 separator들이 다 파일 구분자들이 다르기 때문에 파이썬 프로그램 내에서 그런 어떤 구분자에 신경 쓰지 않고 해당 오에스에서 사용되는 파일 구분자로 디렉토리 명들을 서로 연결하고 싶을 때 바로 os 점 path 점 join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기에 여러 개의 argument를 문자열로 넘겨주면 파일 separator, 파일 구분자를 이용을 해서 그러한 여러 가지 경로명과 파일명들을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함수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열, string과 관련된 함수에서도 join이라고 하는 함수를 아마 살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파라미터로 넘겨진 그러한 문자열들을 이 join이라고 하는 그런 그 함수를 이용해서 어, 서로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들로 사용이 될 수 있는 그런 함수라고 아마 어, 문자열 함수를 다룰 때 여러분들 살펴본 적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슷한 그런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점이라고 하는 디렉토리, 현재 디렉토리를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테스트라고 하는 디렉토리를 os 점 path 점 join으로 이렇게 함수를 호출하면서 두 개의 argument로 어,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하면, 자, 이렇게 파일 구분자를 이용을 해서 이 현재 디렉토리와 테스트 디렉토리를 서로 음, file separator, 파일 구분자를 이용을 해서 연결해주는 그런 형태로 반환을 해주는 그런 함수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abs path, 즉 절대 경로를 반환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파라미터로 어떤 그 파일명이나 이런 걸 넣었을 때 그 파일명에 대한 절대 경로명까지 이렇게 잘 출력해 주는 걸로 여러분들이 이 함수는 매개 변수로 argument로 전달되어지는 그런 어떤 디렉토리나 아니면 파일명에 대해서 절대 경로로 어, 출력을 해주는 그런 함수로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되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그 isFile이나 아니면 isdir 함수가 있는데, 그렇죠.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금방 그 함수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여러분들 쉽게 아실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 함수를 호출하면서 거기에 매개 변수로 전달되어지는 그러한 이런 어떤 파일명이라든가 디렉토리명이 전달되어졌을 때 그것이 파일인지 혹은 디렉토리인지를 반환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return value를 보면, 리턴 값을 보면 이렇게 예, boolean 타입인 어, true나 false로 반환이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명과 디렉토리명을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해서 그것이 파일명인지 디렉토리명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함수 isFile과 isdir 함수를 여러분들이 이용을 해서 그러한 처리를 쉽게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split 함수도 여러분들이 문자열 함수를 다루면서 어, 살펴본 그런 살펴봤었던 그런 함수가 있었는데 그 함수의 기능과 굉장히 유사한 기능을 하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 예, 파일명을 넘겨서 abs path 절대 경로를 찾고 그러면 이제 그 파일명에 대한 절대 경로를 출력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os 점 path 점 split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자, 이렇게 경로명 부분하고 파일명 부분을 분리를 해서 자, 리턴 타입이 어떤 타입입니까? 그렇죠. 괄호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괄호를 시그니처로 하는 파이썬의 데이터 타입은 바로 tuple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사각괄호는 리스트, 그냥 괄호는 tuple이라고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자, 이렇게 split이라고 하는 함수는 파일의 경로 부분과 파일명을 분할을 해주는, 분리를 해주는 그런 함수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사한 함수로는 split ext라고 하는 함수가 있는데 이 ext는 확장자를 의미하겠죠. 즉 여기에 파일명을 넘겨주면 파일 이름 부분과 확장자 부분을 서로 분리를 해주는 그런 함수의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hello underbar write 점 txt 이런 어, 문자를 매개 변수로 전달을 했더니 split ext라고 하는 함수는 바로 파일명 부분과 확장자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서 리턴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어, 리턴 결과가 괄호로 사용된 것으로 봐서 tuple 형태로 반환을 해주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